그래, 현실을 두려워하던 시절이 있었지. 이젠 괜찮아. 이겨낼 수 있어. 이 실수를 잊지 않고 간직할 거야. 그래야 앞으로 나아갈 수 있을 테니까. 좋아. 이젠 뭐든지 맡겨줘. 덧없이 놓으면 내 마음 가벼워지니. 80근의 언월도는 아니니까 걱정 마. 내 마음속의 나비를 떠나보내. 차가 식기 전에 돌아올게. 진짜 괜찮다니까 안심해도 돼. 이젠 놔둘 때도 됐잖아. 피트인 할 시간인가? 랩 타임이 제로가 될 때까지. 이번엔 좀 더 빨라지겠네. 달려! 제로원의 영역까지! 이런다고 랭킹이 바뀌진 않아. 응, 피니시 라인까지 함께 가자.